여러분의 멘탈이 안정되게 하는데 가장 강력한 영양제로 작용하는 것이 바이타민 B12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켈리 누넌 고어스의 힐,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인 치유, 많은 난치성 질환 환자들과 암 환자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책입니다. 이 힐을 통해서 마음의 치유와 또 영혼의 치료와 또 육신의 치유를 경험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번 시간에도 역시 켈리 누넌 고어스의 힐이란 치유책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 병 낫는 꿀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앤서니 윌리엄 처음 보시죠? <laughs> 자, 이 앤서니 윌리엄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뉴욕타임스의 이 난치병 치유의 길이라고 하는, 한국말로 번역하면 제 유튜브 독자들이 이제 가끔 이제 미국에서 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셔서 그 책의 원어를 좀 알려달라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원어를 좀 표시해드렸습니다. 이 이제 한국말로 번역하면 난치병 치유의 길이라고 번역하셔도 좋겠는데요. 이 책에 앤서니 윌리엄의 그 원작은 Medical Medium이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Secret Behind Chronic and Mystery Illness and How to Finally Heal. 다시 말하면 이 만성적이고 미스테리적인 질병에 숨겨진 비밀과 그리고 궁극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그러한 아주 고질적이고 아주 그 만성적인 그리고 미스테리적인 그 질병에 숨겨진 비밀이 무엇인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마침내는 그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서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그 내용을 저술한 작가가 바로 앤서니 윌리엄입니다. 앤서니 윌리엄의 치유 팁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 그 간단간단한 부분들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자가면역 질환, 여러분 자가면역 질환 아시죠? 특별히 대개 홍반증, 루푸스 환자들이나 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여러 가지 자가면역 질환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가면역 질환이나 또 우리가 알 수 없는, 병원에 가면 엑스레이 찍어봐도 원인을 알 수 없는 그런 원인 불명의 질환들을 유발하는, 암을 비롯한 이러한 난치성 질환을 유발하는 병원균으로 앤서니 윌리엄은 바로 엡스타인 바라는 그 바이러스를 발견합니다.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가 무엇이냐면 특별히 하시모토 갑상선염 환자들이나 또는 다발성 경화증, 그리고 엑스레이 찍어도 나오지 않는데 계속적으로 만성 피로한 그 증세를 호소하시는 분들, 그리고 앉았다 일어나면 어지럽고 현기증, 헤모글로빈 수치에 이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팽그르르 도는 현기증이 다발적으로 일어나고 또 습진 등등 이러한 근본 원인의 다양한 단계에 이러한 이 병원균으로 작용하는 것이 바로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중금속 중독, 그래서 오늘 이제 미국에서 굉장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숯패치가 유행인 이유가 이 중금속 중독을 빼내는데 가장 효과적인 것이 숯이죠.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어르신들이 저희가 이제 장 담글 때, 된장 담글 때 그때 항아리에다가 뭘 넣어놓습니까? 예, 그 메주에 Aspergillus flavus라고 하는 그 독소를 빼내는데 가장 탁월한 성분이 바로 뭐예요? 숯입니다. 그래서 항아리에 장을 담글 때 숯을 넣어놓으면 Aspergillus flavus가 있는 그 독소들을 쫙쫙쫙 흡착해서 좋은 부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데, 대개 현대인들이 중금속 중독에 의해서 많은 분들이 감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금속 중독도 자폐증이나 특별히 편두통 같은 많은 질병을 유발하거나 원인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우리가 먹는 음식이나 이러한 뭐 골든실이나 에키네시아나 뭐 여러 가지 천연 치료제를 통해서 이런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나 중금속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팁에 대해서 앤서니 윌리엄이 이제부터 소개합니다. 자, 이 앱스타인 바는 암을 비롯한 많은 난치성 질환의 그 미생물균 그런 것들을 유발하는 바이러스입니다. 특별히 앱스타인 바에는 굶주린 바이러스예요. 그래서 많은 암 전문가들이 암은 먹여서 죽이는 게 아니라 굶겨 죽이라고 하죠. 마찬가지로 앱스타인 바도 굶주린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앱스타인 바가 우리 몸에서 서식하지 못하도록 굶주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autophagy의 원리에 의해서 앱스타인 바가 여러분의 몸속에 기생하지 아니하고 그 미생물들이 서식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냐면, 첫째, 앱스타인 바를 굶겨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살펴봅니다. 자, 특별히 달걀. 콜레스테롤 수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가장 강력한 주범이 계란이죠, 계란. 그런데 현대인들의 식단에는 남편 빨리 죽이는 10가지 방법, 우리 아이 빨리 잠재우는 10가지 방법에 1번이 날마다 계란 후라이를 해먹이는 것이 우리 가족들을 빨리 병들게 하는 방법입니다. <laughs> 그래서 계란, 이 계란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가장 큰 주범이고 혈관을 폐색시키는 주범이라는 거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유 유제품. 알러지 리액션의 가장 큰 원인이고 여러 가지 그 아토피나 이런 피부 질환을 유발하는데도 강력하게 작용하고 또 유방암이나 전립선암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요플레, 여성분들은 슈퍼마켓 가면 까까까 다 사고 나오면서 요플레 하나씩 들고 나오시는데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그 What the Health라고 하는 그 다큐에서 보신 것처럼 유방암이나 전립선암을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우유 유제품이라는 사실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달걀과 유제품 같이 이런 메티오닌 수치가 높은 음식들이 여러분들에게 암을 유발하고 엡스타인 바이러스를 엄청나게 먹여 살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굶겨 죽이는 방법을 배우셔야 하는데, 또 여기 옥수수와 카놀라유가 가장 위험한 주범이다. 특별히 옥수수가 여러분들이 변종되지 않은 씨앗을 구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식탁에, 현대인들의 식탁에 과거에는 60% 이상이 유전자 조작식품이라고 했는데 오늘날은 정말 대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GMO 식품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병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난 GMO 식품이면 좋겠지만 특별히 대표적인 유전자 조작식품 가운데 옥수수와 또 카놀라유가 가장 심각한 주범으로 꼴지어져서 여러분의 유전자를 변형시키는데 탁월하게 작용하는 것이 바로 GMO 식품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오가닉 유기농 제품을 활용하시는 게 좋고, 하실 수만 있다면 변종되지 않은 씨앗을 저희처럼 구하셔서 인디안 돼지 감자나 이런 좋은 씨앗들을 구하셔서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는 음식은 그렇게 재배해서 드시면 가장 좋겠죠. 그래도 좀 어려우시겠죠? <laughs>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앱스타인바를 굶겨 죽일 수 있는 방법. 그 앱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굶겨 죽이는데 첫째, 달걀, 유제품, 또 유전자 조작식품과 같은 동물성 단백질이나 동물성 지방을 제어하는 것이 첫 번째 앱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굶겨 죽여서 여러분들의 모든 난치성 질환을 회복하는데 가장 큰 꿀팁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꿀팁은 뭐냐면 돼지고기. 특별히 고기 가운데 가장 기생충과 살충제와 이런 선모충균은 돼지고기에서 나오는 선모충균들이 뇌로 서식하게 되면 간질이나 여러 가지 뇌질환을 유발하는 가장 큰 요소가 되는 돼지고기. <clears throat> 그래서 성경에 보면 레위기서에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무엇하리라? 망하리라. 예. 그래서 특별히 돼지고기를 이렇게 키우는 것도, 예, 그것도 많은 이제 피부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돼지가 고기가 얼마나 강력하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삼겹살 기름 잘잘 흐르면 벌써 침 뚝뚝뚝뚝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생으로 먹어서 먹지 못하는 음식은 죽은 음식입니다, 여러분. 생으로 먹어서 먹지 못하는 음식은 죽은 음식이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생아에게 사과와 돼지고기를 이렇게 갖다 두면 절대로 신생아는 돼지고기를 잡으러 가지 않습니다. 역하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으로 날것으로 먹을 수 없는 음식은 다 죽은 음식이라는 사실을 대부분 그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돼지고기와 소고기, 닭고기 이렇게 메티오닌 수치뿐만 아니라 insulin like growth factor 1이라고 하는 우리의 유전자를 다 병들게 하고 암의 스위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가장 큰 주범이 바로 동물성 단백질, 대표적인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저와 함께 What the Health 다큐를 보시면서 여러분 많은 암 전문가들이 치명적인 동물성 단백질의 위험에 대해서 IGF-1이 얼마나 강력하게 여러분의 암세포를 크게 하는지를 지금까지 공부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요소. 그래서 돼지고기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이 바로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엄청나게 크게 만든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어떻게 하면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굶겨 죽일 수 있을까? 밀과 글루텐을 끊어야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빵, 제과제 빵에는 대개 글루텐이 들어가서 쫄깃쫄깃한, 빵에 쫄깃쫄깃한 맛을 내는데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는 요소가 글루텐입니다. 특별히 채식을 하는 분들은 비타민 B12와 이제 이 밀고기, 콩고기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자주 해드리는데, 그동안은 저도 글루텐을 사용해서 밀고기를 만들었습니다. 메주콩 밤새도록 불려놨다가 거기에다 호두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비트를 좀 갈아서 그래서 쫀득쫀득하게 아니라 글루텐을 넣어서 이제 밀고기를 만들어서 가끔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이게 진짜 고기인지 뭔지 할 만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이제 글루텐이 궤양성 질환을 일으키고 특별히 크론씨를 유발하거나 또는 소화기 계통을 병들게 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제가 이제 글루텐 프리로 이제 사일론 파우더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밀고기를 만드는 방법을 제가 요리 강습할 때 여러분들에게 종종 알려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크게 만들 수 있는 요소가 바로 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흰쌀 흰밀가루뿐만 아니라 이 글루텐이 크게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크론씨가 있는 친구가 밀고기를 먹고 이렇게 쇼크가 온 적이 있어요. 이게 너무 좋아해가지고 막 흥분하고 먹었는데, 이 글루텐이 어떤 작용을 하는가? 물론 글루텐 자체가 직접적으로 염증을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글루텐 자체가 염증을 유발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글루텐은 바이러스의 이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먹여 살리는 그 먹이를 제공하는 것이고, 그것에 의해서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보면 중증 암 환자들이나 난치성 질환 환자들은 글루텐을 제외한 그런 식단을 드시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굶겨 죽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는 아드레날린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여기 아무리 좋은 음식 먹고 그리고 좋은 강의를 들으시고 영적인 음식과 육신의 양식 좋은 것들을 드셔도 이 스트레스 수치가 뚜껑이 자꾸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는 게 조절이 안 되시면 회복이 안 되신다는 겁니다. 작은 일에 민감해서 자꾸 속상하고 애간장 놓고 자꾸 뚜껑 열리시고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의 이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가 그 스트레스를 먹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될 때 cortisol 같은 게 나올 때 그걸 확 잡아먹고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가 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cortisol이 나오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뚜껑 올라갈 때마다 내 마음을 유혹하는 못된 생각 꽉 붙잡지 마시고 캐스트 아웃 갖다 내어버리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다섯 번째, 많은 암 전문가들은 특별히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떤 항암과 방사선과 수술로도 게임이 안 됐는데 <laughs> 막스 거슨 박사가 이제 미국의 의회에 출동이 된 이유가 있죠. <clears throat> 막스 거슨 박사가 <clears throat> 많은 중증 환자들을 단지 one diet만으로 고칩니다. 예, 막스 거슨 유명하니까 여러분 아시죠? 특별히 커피 간장으로 여러분 잘 아시고 계시죠? 막스 거슨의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치유 방법의 대표적인 방법은 첫째가 해독입니다. 해독. 관장 유명한 거 아시죠? 커피 간장. 두 번째가 뭡니까? 영양요법입니다. 저도 이 요양원을 27년 하다 보니까 많은 암 환자들은요, 먹어서 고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독소를 해독하면서 치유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세 번째 시간에 이 3일간의 단식이 여러분의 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몸을 해독하는데 가장 중요한 이 해독제이자 이 암을 동면 상태로 만드는데 가장 탁월하고 난치성 질환을 일으키는 그 주요 요인이 되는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굶겨 죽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요소가, 그거를 가장 굶겨 죽이는데 가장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autophagy의 가장 강력한 요인이 뭐냐면 바로 과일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당뇨 환자분들 과일 드시라 그러면 긴장하십니다. 당 수치 올라갈 줄 알고. 당뇨의 범위는 과일이 아니고 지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식사하시고 나서 밥 먹고 나서 과일을 먹기 때문에 이 과일이 오해를 받는 것뿐이지 사실은 탄수화물, 흰쌀이 이 당을 일으키고 지방이 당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과일이 암 환자들이라면 해독식을 하는데 가장 탁월한 것이 과일이라는 걸 여러분 아실 겁니다. 계속적으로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죽이는데 가장 탁월한 해독제를 과일로 소개합니다. 여러분, 과일을 겁내지 마시라는 겁니다. 과일 속에 들어있는 당분은 설탕당과 같은 그런 자당과는 틀려요. 설탕당은 암세포의 먹이가 되지만, 그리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주범이지만, 과일 속에 있는 과당은 여러분들에게 그 과당이 phytochemical이 여러분 세포 속으로 혈관 속으로 들어가서 모든 독소들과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굶겨 죽이는데 굉장히 탁월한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과일에는 우리가 오래 살고 생명력을 아주 이 활기찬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고 염증 상태를 이렇게 소강시키는데 굉장히 탁월한 요소가 된다는 거. 그래서 암을 동면 상태로 만드는데 가장 탁월한 해독제는 바로 과일이라는 사실을 역시 앤서니 윌리엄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굶겨 죽일 수 있는가? 아이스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좋은 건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블루베리 좋은 건 다 아시는데 잘 적용하시기가 어렵죠. 예, 그냥 먹기 또 어려울 때도 있고. 그런데 요 블루베리를 얼려서 드시면 또 효과가 탁월하대요. 그래서 지구상에서 가장 치유력이 뛰어난 과일이 바로 블루베리, 블랙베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clears throat> 크기가 더 큰 재배 블루베리보다 이 아이스, 얼린 야생 블루베리가 굉장히 더 효과적이고 특별히 뇌경색이나 뇌졸중 또는 모야모야 같이 뇌혈관을 막는 그런 중금속을 빼내고, 그리고 신경질환, 요새 이제 그 뭡니까, 이 panic disorder, 공황장애, <laughs> 저도 가끔 공황장애나 또는 우울증이나 조울증과 같이 이런 정신계통이 이렇게 안정이 안 되고 멘탈 사인이 자꾸 깨지는 이유가 바로 이 뇌 속의 중금속을 빼내는데 요럴 때 이 얼린 블루베리가 굉장히 효과적으로 작용한다는 사실입니다. 일곱 번째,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굶겨 죽이는데 이 소화불량이나 복부가 팽만하거나 장에 염증이 있거나 장염이나 Crohn's disease 같은 크론병 등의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특별히 이 셀러리즙을 마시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셀러리즙. 이렇게 독소가 많은 이 녹즙을 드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흰쌀밥 먹는 것처럼 영양가가 하나도 없이 엑기스만 먹기 때문에 간이나 신장을 무리하게 만들 수 있지만, 그러나 셀러리나 당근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의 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특별히 소화기 계통, 그 다음에 장에 있는 염증들을 치료하는데 굉장히 탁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것. 그래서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되게 빨리 무력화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셀러리즙입니다. 그래서 공복 시에 셀러리즙을 470ml 가량 드시게 되면 대장 건강에 굉장히 탁월한 치료제로 작용합니다. 대장암, 직장암 또는 크론씨, 장누수 증후군에서부터 모든 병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건강하시려면 이 붕괴된 장을 치유하시는 것이 상당히 좋은데, 셀러리즙을 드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숯가루가 대장암의 특효약이죠. 장염의 특효약입니다. 여름철에 세균성 이질이 있어서 설사를 하루에 20, 30번씩 죽죽 쏟아낼 때 숯가루를 먹이면 이 몸에 있는 먹이고 붙여주면 몸에 있는 독소가 쭉쭉쭉쭉쭉쭉 흡착이 되죠. 그래서 이제 많은 중증 환우분들이 숯을 이렇게 몸에 붙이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하면서 적용하시는 이유가 그래서 그것이 효과적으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는데 셀러리즙도 효과적이지만 셀러리즙을 못 드시는 분들은 숯가루를 사용하시는 것이 차콜이 굉장히 도움이 되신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여덟 번째는 식습관에 더해서 천연치료제, 특정 보조제나 약초, 천연 약초들 있죠. 또 천연 미네랄인 소금들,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의 이 무너진 자연 방어 체계를 새롭게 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특별히 이제 암 환자들이 주로 많이 드시는 게 이 골든실이나 에키네시아 같은 이 뭡니까 코로나 19, 코로나 그 바이러스에도 굉장히 탁월한 뭐 항생, 항염, 항균, 특별히 암 환자들에게는 항암 작용할 때 이 베르베린 성분이 굉장히 중요한 성분으로 이 암 환자의 종양을 억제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이런 천연 치료제들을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많이 활용하고 있죠. 또 특별히 이제 그 난치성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공통점이 아연이 부족한 분들이 많습니다. 아연 결핍증, 징크, 원석요, 징크, 아연은요. 아연이 우리 몸에서 부족할 때 어떤 감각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냐면 맛을 모르게 됩니다. 음식을 드셔도 맛을 잘 모를 때는 아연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또 냄새를 잘 못 맡아요. 냄새를 잘 못 맡을 때도 아연이 부족해서 그럴 수가 있고요. 또 머리가 자주 빠지는 경우에도 아연이 부족해서 그럴 수가 있고, 황반변성을 비롯한 시각이 마치 당뇨 합병증에 의해서 시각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처럼 이 시각의 장애가 올 때도 아연이 부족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난치성 질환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대개 공통적으로 아연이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아연을 뭐 채소를 통해서 섭취하실 수도 있겠지만 심각하게 아연이 부족할 경우에는 보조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특별히 음식 가운데 아연이 많은 음식은 잣, 그리고 굴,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아연이 너무 심각한 결핍을 초래한다 그럴 때는 보충제를 좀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는요. 만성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대개 비타민 B12가 부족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많은 사람들이 채식을 할 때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비타민 B12가 모자라지 않을까. 이게 굉장히 이제 채식주의자들의 이 숙제인데요. 이제는 연구 결과 다 나왔죠. 뭐 현미에도 컴프리에도 얼마든지, 그리고 십자가과 채소에도 비타민 B12가 충분하다는 그런 이제 결론들을 다 얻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 만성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들, 게다가 저희가 이제 그 채식하시는 분들은 요리에다가 nutritional yeast flake라고 하는 천연 효모를 저희 요양원에서 이제 여러분 가끔 이제 감자 요리나 모든 요리 나올 때 되게 nutritional yeast flake를 저희가 많이 활용합니다. 그게 바로 천연 효모이자 비타민 B12예요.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게 정신이 자꾸 무너지는 이유가 비타민 B complex 복합체가 부족해서 자꾸 우울증이 오고 막 조울증이 오고 공황장애가 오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가 어려울 만큼 이 마음이 위축이 되고 멘탈이 붕괴되는 경우가 바로 이 비타민 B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우리의 뇌 건강을, 신경을 안정시키는 치료제로서, 그래서 아마 신경정신과 치료제를 먹고 있는 사람들에만 반드시 먹어야 될 영양제가 비타민 B complex인데, 그 가운데 비타민 B12는 굉장히 중요한 난치성을 다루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이제 요리 강사들이나 또 raw food를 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비타민 B12, 이제 특별히 그것이 가장 많은 것이 바로 nutritional yeast flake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감자 요리를 할 때 감자를 찌고 뭐 감자의 한 4분의 1 정도를 덜어서 믹서기에 이제 물 넣고 조금 갈을 때 nutritional yeast flake를 이렇게 뿌려서 소스처럼 쫙 만들 때요, 치즈 맛이 나죠. 예, nutritional yeast가 굉장히 천연 효모가 가장 좋은 비타민 B12로 음식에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특별히 비타민 B12는 아데노실코발라민과 메틸코발라민이 가장 잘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적절한 비율로 섞인 아데노실코발라민과 메틸코발라민과 같은 비타민 B 이 complex가 환자들의 이 신경을 굉장히 안정시켜서 멘탈이 안정되면 계속적으로 이 켈리 누넌 고어스와 많은 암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건 여러분들이 지금 이 병든 상태에서 건강한 상태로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change your mind, 그 다음에 change your body, 그 다음에 change your life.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change your mind가 일어나시려면 여러분의 멘탈이 안정되게 하는데 가장 강력한 영양제로 작용하는 것이 바이타민 B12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세요. 그래서 nutritional yeast flake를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비타민 B12가 다발성 경화증이나 또 신경을 안정시켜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해지는 꿀팁 기억나시는 거 있으십니까? 비타민 C? 비타민 D? <laughs> 비타민 B12. 이게 얼마나 우리의 이 정신을 안정시켜서 여러분 마음의 이 평안을 유지하게 해서 건강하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고, 또 이제 암을 초래하는 엡스타인 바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앤서니 윌리엄의 이 건강의 꿀팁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건강에 유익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